정읍 버스터미널 주변에 다양한 상가들이 형성되어 있는 모습들이 보입니다. 전통시장도 바로 옆에 있으니까요. 전통시장 구경도 하시고, 이런 또 현대적인 상가 거리에서 뭐 다양한 식사라든가 또 카페에서 커피 한 잔 즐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카페도 다양하게 아주 많이 있습니다. 주막도 있고요. 식당도 있습니다. 여행 즐기면서 쇼핑도 하시고 장도 보시면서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좋죠. 예. 오, 미꾸라지 장어도 판매하고 있네요. 또 주방용품이라든가 생필품도 판매하는 곳도 있습니다. 그릇 백화점. 이야, 뭐 다 있네요. 그죠? 예. 밥집이네요. 이야. 이야. 와, 맛있겠다. 건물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. 이야. 중국 식당도 있습니다. 중화요리. 여기는 이제 새로 또 이렇게 시장이 조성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. 새롭게 또 조성이 돼가지고 더욱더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할 수 있는 정읍의 연지 전통시장이 되길 바랍니다. 뭐 주막도 있고요. 예, 뭐 감성도 푹푹 느껴집니다. 많이 많이들 정읍에 방문하셔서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